윤 대통령에 대한 결과가 좀 늦어지면서 정치권에서는 장외 여론전으로 분위기를 좀 바꿔보자는 분위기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역대 최장 기록을 지금 세우고 있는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의 결과가 지연되면서 분위기를 좀 바꿔보자는 그런 움직임이 있는데 저희가 화면을 보면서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2대 국회에서 가결한 탄핵안이 모두 29건인데 그중에서 친야성 이 변호인들에 대한 비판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자, 국회에서 가결한 탄핵안 9건 중에 지금 변호인들에 대한 비판도 함께 나오고 있죠. 세금으로 많은 변호인들에게 어떤 월급을 챙겨줬다라는 그런 비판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실제로 변호사들의 어떤 성향을 확인해 봤더니 친야 성향의 변호사들이 22명이나 됐다는 부분 잠시 보여드렸고요. 현재 지금 장외 여론전을 펼치고 있는 정치권 상황들 영상으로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파면은 민주공화국을 지키는 길이고 윤석열 복귀는 민주공화국을 파면하는 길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국회에서 광화문까지 내란 수괴 윤석열의 신속한 파면을 촉구하는 정의로운 행진을 이어갑니다.
헌법재판소 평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고려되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적법 절차 원칙, due process of law에 대한 진정한 의미와 헌법적 중요성을 다시 새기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자, 정광일 대변인님, 일단 더불어민주당은 장외 여론전에 지금 사활을 걸고 있고 집중하는 그런 모습이고 단식도 하고 삭발도 하고 뭐 천막 농성도 하고 가능한 수단을 모두 다 동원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앞으로도 더 이게 거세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어떻게 좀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민주당이 그 과거에 있었던 탄핵 반대 집회와 관련해서 그런 목소리, 장외의 목소리, 광장의 목소리가 탄핵 재판과 헌법재판소에 영향을 주면 안 된다고 강하게 주장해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정작 민주당이 앞장서서 그런 광장의 정치를 이용해서 탄핵 재판 결과에 영향을 주려는 것 아닌가라는 의심을 살 수밖에 없는 행동을 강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련의 행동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가 결정된 이후 훨씬 더 강화됐는데 그 문제의식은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판결을 하는 데 있어서 판결의 내용 못지않게 절차적 정당성, 조금 전에 나경원 의원도 그런 절차적 정당성에 대한 얘기를 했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도 그런 정당성에 관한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에 구속 취소가 이루어진 것 아니겠어요? 그런 것 때문에 헌법재판소 지금 평의가 길어지고 판결 안 나오고 선고 기일을 잡지 못하는 것이 지금 민주당으로서는 아, 이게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커졌다는 것 아닌가라는 식으로 받아들여서 그러면 본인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 헌재의 결정을 이끌기 위해서 목소리를 더 크게 내는 것 아닌가, 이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사안이고, 이렇게 되면 민주당이 그동안 주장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식의 행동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저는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헌재가 영향을 받지도 않겠지만 민주당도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헌재에 대한 압박 수단으로 지금 단식과 삭발, 농성 등을 하고 있다 이런 주장이신데 이게 지금 이번 주에 탄핵 선고가 안 나게 됐다. 그게 사실상 확정됐다. 이런 취지의 기류가 형성된 이후에 벌어진 상황들이거든요. 정말 좀 의식을 하고 있는 겁니까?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 석방이 이루어질 거라는 생각을 아무도 못했어요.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고요. 그러니까 지금 거리에서 저렇게 격화되는 그 장외 선전전이 어느 정도 헌재를 압박하고 있는 거 아닌가? 내지는 법원을 압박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우려가 드는 건 사실입니다.
네.
네.
그렇다고 한다면은 정치적으로 그런 압박을 좀 방어해 줄 필요가 있는 거 아니냐. 그게 우리의 역할이 아니냐라고 생각하기 시작을 한 거라고 저는 보고요. 사실은 장외전은 좋지 않죠. <clears throat> 그 좋지 않다는 거를 사실 민주당만 인정할 게 아니라 국민의힘도 인정을 하고 윤석열 대통령 측도 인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들이 제도 안에서 문제를 해결할 테니 국민들은 거리에 나오지 마시고 일상생활과 민생을 지켜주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게 맞습니다.
네.
근데 사실은 거리로 이끄는 선동과 그런 메시지를 최초에 발신하신 분은 윤석열 대통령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쭉 이어지는 과정에서 뭔가 불안감을 키우고 있는 게 사실이고 그거에 대한 대응 차원으로 무언가를 좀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상황 속에서 나온 결론이 아닌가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게요. 지금 국회의원들이 저렇게 나서서 단식, 삭발, 농성 이렇게 헌재 선고를 앞두고 하는 행위들이 자칫 국민들에게도 헌재 선고 이후에 상황이 본인들에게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으면 불복하게끔 여론 형성을 하는 그 시그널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해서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위험하다. 헌재 이렇게 국회의원들이 공개적으로 압박하는 거 위험하고 하지 말아야 된다. 우리는 그거 안 하겠다. 이런 얘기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오히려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굉장히 당황해서 여러 가지 조치를 하고 있다고 느껴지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 의원들이 이재명 대표한테 충성하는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저렇게 삭발하고 단식하는 것 아니냐, 뭐 그렇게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것이 외부적으로 나타나기는 어쨌든 헌법재판소를 강력하게 지금 압박하는 모양이 되고, 또 민주당의 지지자들, 이재명 대표를 따르는 뭐 속칭 개딸이라고 불리는 극렬 지지자들은 거기에 더해서 또 다른 모습으로 이 헌법재판소를 지금 압박하기 위해서 모여서 광장에서 시위도 하고 또 조직력이 강한 민주노총 같은데 또는 좌파 시민사회단체에서 단결해서 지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것이 헌법재판소가 탄핵을 기각했을 때 어떤 또 폭력적인 그 항의 의사를 표출할지 그것도 사실 걱정스러운 일입니다. 그래서 저런 것은 정치권에서 저 정도로 삭발하고 단식하는 것, 그 정도까지 지금 해야 되느냐. 물론 광장에서 시민들의 목소리가 있고 거기에 정치인들이 가서 참여하는 경우 그것은 어느 정도 그 분위기를 더 극렬하게 만드는 수단까지는 가지 않는다고 보는데요. 삭발하고 단식하는 것은 완전히 목숨을 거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네.
그렇게 됐을 때 저런 분위기를 극단적으로 몰고 갈 텐데 민주당이 지금 왜 저렇게까지 해야 되는가? 단순히 이재명 대표의 그 심기에 좀 더 부합해서 충성을 하고 있다는 모습을 보이려고만 하는 것인지 또는 더 다른 그런 생각까지 하고 있는지 조금 걱정스럽습니다.
설주완 변호사님, 네.
근데 결자 해지라는 말이 있잖아요. <clears throat> 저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온 국민에게 먼저 메시지를 내고 거리로 나오지 마세요. 그리고 야당도 이러지 마세요. 이러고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 게 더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자, 설 변호사님, 일단 정치적 압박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어떤 뭐 전반적인 분위기를 있는 것 같은데 그걸 못 참고 이제 좀 조급해진 더불어민주당이 나와서 저렇게 강력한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뭐 곡기도 끊고 삭발도 하고 뭐 이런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헌재 결정을 기다리는 과정에서 차분하게 그들이 판단을 정확하게 할 수 있게끔 좀 차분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앞으로 향후 결과가 나오고 난 이후에도 국민들의 분열을 좀 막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드는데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좀 저는 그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구속 취소 석방을 보면서 또 자칫 이게 이제 광장으로 나오신 분들한테 잘못된 시그널을 줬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아, 우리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매일 열심히 어떤 광장에서 외치니까 어떠한 좀 법원에서 이러한 것들이 받아들여진 건 아닐까. 또 거기에 또 반응해서 또 이제 진보 진영에서는 야, 우리가 이제까지 조금 너무 소홀했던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들어서 지금 광장으로 다시 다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것이거든요.
네.
근데 좀 시민들이야 자신의 의견 표출이라든지 자신의 어떠한 그 정말 정치적인 뭐 지향점을 위해서 광장에 나오실 수 있죠. 본인의 시간을 다 빼서 다 나오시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정치권에서 그러면 우리가 광장의 정치를 할 거면 국회의원을 왜 뽑나요? 대의기관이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다 그냥 우르르 다 나와가지고 다 본인들이 하고 싶은 얘기 하는 것이 그게 광장의 정치라는 건데, 저는 현대 민주주의가 이렇게 발전을 해오면서 대의기관을 뽑는 이유가 있습니다. 국회의원은 국회의원으로서의 어떤 위치에서 어떤 이 현재 이 상황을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그러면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아무리 광장에서 외쳐봐야 헌법재판소의 담벼락을 넘어가지 못합니다. 그 영향력이란 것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뭐 뭐 삭발을 한다든지 뭐 단식을 하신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정치적으로 무언가를 꼭 이뤄내야 될 때, 이럴 때 써야 되는 어떤 비상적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